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몇 가지 인터뷰 가능하십니까?
아, 네, 가능합니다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세명대학교 한의과대학 본과 3학년에 재학 중인 박현성이라고 합니다.
혹시 언제부터 이렇게 잘생기셨습니까?
저는 잘생겼다고 생각한 적 없는데,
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<laughs> 아닙니다.
아, 아,
잘생겼습니다. 총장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십니까?
네, 있습니다. 총장님, 세명대학교 굿즈 하나만 직접 제작하신다면 어떤 걸 만드시고 싶습니까?
네, 우리 세명대 굿즈 이번에 세명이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 우리 행사 때마다 학생들 하나씩 주면 상당히 좋아하는데, 이거 말고 또 하고 싶은 거는 우리 학생들 좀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텀블러나 머그컵 왠지 반응이 좋을 것 같습니다.